뭔가 다른 분위기가 감돕니다. 세상은 불안합니다. 국가들은 갈등에 시달리고 가치관은 사라지고 자연은 도움을 간절히 바라는 듯합니다. 지진, 전쟁, 기근, 경제 붕괴, 팬데믹, 가뭄 등 이 모든 것이 마치 지구가 곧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하는 듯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강 중 하나인 유프라테스 강 깊은 곳에서 끔찍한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모든 문명의 생명의 원천이었던 유프라테스 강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물 아래에서 드러나는 것은 가장 회의적인 사람들조차 침묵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마치 시간 자체가 고대의 책, 많은 사람들이 성경으로 알고 있는 책을 펼치는 듯 신비로운 구조물, 설명할 수 없는 소리, 잊혀진 유적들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시리아와 이라크의 수백만 명이 물 부족에 직면해 있습니다. 농부들은 땅을 버리고 가족들은 집을 떠나 피난을 떠나고 있으며 절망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뭄의 이면에는 단순한 환경 위기가 없습니다. 성경학자들에 따르면 유프라테스 강에 말라가는 것은 수천 년 전에 기록된 예언의 성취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는 여섯째 천사가 큰 강 유프라테스의 대접을 쏟음에 강물이 말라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연이 종말의 징조를 드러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모든 것을 더욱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마른 강바닥 아래에서 발견되고 있는 것입니다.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듯한 이상한 소리가 지역 주민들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소리가 동굴에서 들려오는 메아리라고 믿고 어떤 사람들은 악마의 목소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무언가가 곧 풀려날 징조라고 주장합니다. 요한계시록 9장 14절에는 큰 강 유프라테스에 결박된 네 천사를 풀어주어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에 따르면 네 타락한 천사가 풀려나 지구에 파멸을 가져올 정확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신비한 소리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지금 어디에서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물이 빠지면서 고고학자들은 수세기 동안 물에 잠겨있던 고대 도시, 유물, 사원의 유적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발견 중 하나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고대 중심지였던 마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강바닥 아래에 더 많은 도시와 무덤이 숨겨져 있으며 앞으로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믿습니다. 만약 이러한 발견들이 성경 예언과 관련이 있다면 앞으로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음을 켜주세요. 덕분에 신앙, 역사, 그리고 신비를 아우르는 성찰의 시간을 계속해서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프라테스 강 아래에는 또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정말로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시대에 살고 있을까요? 계속해서 함께해 주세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종말에 대한 여러분의 모든 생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심연의 소리와 네 천사의 신비. 유프라테스 강이 물러가며 마른 바닥이 드러나자 지역 주민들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무언가에 대해 보고하기 시작했습니다. 땅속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들이 메아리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연의 소리가 아닙니다. 목소리입니다. 울부짖음입니다. 마치 들어가서는 안 될 곳에서 들려오는 듯한 외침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은 성경에서 네 타락한 천사가 갇혀 풀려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고 주장하는 바로 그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시리아와 이라크의 일반 주민들이 촬영한 영상에서 드러났는데 마른 강바닥과 마치 숨죽인 비명처럼 메아리치는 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소리가 고대 동굴에서 들려오는 메아리라고 믿고 어떤 이들은 악마의 목소리라고 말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이 요한계시록 9장 14절의 예언, 즉 큰 강 유프라테스에 결박된 네 천사를 풀어주어라가 성취되고 있다는 징조라고 주장합니다. 이 구절에 따르면 이 천사들은 하루, 한 시간, 한 달, 그리고 1년 동안 준비되었으며 풀려날 때 지구에 파멸을 가져올 것입니다. 성경은 유프라테스 강을 단순한 시냇물로 여기지 않습니다. 창세기부터 이 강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동산인 에덴에서 흘러나온 강들 중 하나로 언급되어 왔습니다. 창세기 15장 18절에서 유프라테스 강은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땅의 경계로 언급됩니다. 그것은 축복과 신적 공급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같은 강이 말라붙어 폐허뿐만 아니라 영적 불안의 분위기까지 드러납니다. 한때 생명의 원천이었던 곳이 이제는 어둠의 현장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강물이 물러감에 따라 고고학자들은 수세기 동안 물에 잠겨있던 고대 건축물, 사원, 유물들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리라는 도시는 놀라울 정도로 자세하게 드러났습니다. 이곳은 한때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권력 중심지였으며 많은 사람들은 유프라테스강 아래에 다른 도시들이 여전히 숨겨져 있다고 믿습니다. 그곳에는 또 무엇이 묻혀 있을까요? 무덤일까요? 성경 사건의 증거일까요? 아니면 숨겨져야 할 무언가일까요? 유프라테스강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은 단순한 고고학이 아닙니다.
영적인 것이며 예언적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6대 8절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너희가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상고의 시작이니라. 강이 마르는 것은 더 큰 무언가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미 기록된 무언가, 우리 눈앞에서 성취되고 있는 무언가. 네 천사가 풀려난다면 이것은 세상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만약 강이 잃어버린 도시들뿐만 아니라 이미 시작된 영적 전쟁의 시작을 보여준다면 어떨까요? 2795 000 유프라테스 강의 가뭄이 심화되면서 한때 물에 잠겨있던 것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마치 시간 자체가 잊혀진 역사의 파편들을 인류에게 되돌려주는 듯합니다. 고대 건축물, 사원, 유물, 심지어 도시 전체가 드러나는 듯 마치 강바닥이 과거로 통하는 문을 여는 듯합니다. 이러한 발견들 가운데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고대 중심지였던 마리입니다. 수세기 동안 침묵을 깨고 이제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마리는 평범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주요 문화 및 정치 중심지 중 하나였으며 궁전, 사원, 그리고 4천여 년 전 사람들의 삶을 기록한 기록 보관소들이 있었습니다. 유적을 발굴하는 고고학자들은 성경 기록과 관련된 비문, 조각상, 그리고 종교적 관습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모습을 드러낸 이 도시는 세상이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기 시작할 바로 그 순간까지 유프라테스 강가에 보존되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발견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영적인 것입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불순종이나 신의 개입으로 인해 파괴되거나 숨겨지거나 잊혀진 도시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프라테스 강이 마르면서 이 도시들은 마치 다시 증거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는 듯 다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강바닥 아래에는 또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왕들의 무덤일까요? 성경적 사건의 증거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예언된 시대에 다가가고 있다는 징조일까요? 유프라테스 강이 단순한 지리적 강이 아니라 성경적 상징이라는 점을 기억할 때 고고학과 예언 사이의 연관성은 더욱 강해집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은 강이 말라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을 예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9장 14절에서는 네 타락한 천사가 강물 아래에 갇혀 풀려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드러난 말이라는 도시는 우리가 과거와 미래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의 의문을 제기할 일련의 발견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고고학자들이 발굴 작업을 계속하는 동안 전 세계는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제거된 모든 돌, 해독된 모든 비문, 드러난 모든 구조물은 성경이 신앙의 책일 뿐만 아니라 정확한 역사적 기록임을 확증하는 듯합니다. 창세기 15장 18절에서 말씀하시듯이 유프라테스 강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의 경계로 정하셨습니다. 이제 그 경계가 열리고 있으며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유프라테스 강의 말라버림은 단순한 환경 재앙이 아닙니다. 과학, 신앙, 그리고 신비를 하나로 묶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더 많은 도시들이 생겨날수록 더 많은 의문이 제기됩니다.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비하고 있을까요? 만약 지금 드러나는 것이 단지 시작일 뿐이라면 어떨까요? 유프라테스 강바닥이 계속해서 모습을 드러내면서 드러나는 것은 폐허와 소리만이 아닙니다. 영적인 불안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유프라테스 강을 단순히 지리적 랜드마크로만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종말로 이어지는 사건들과 직접적으로 연결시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건들 가운데 하나가 강력하게 두드러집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재림에 앞서 일어날 큰 속임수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3대 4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어떤 방법으로든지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배도하는 일이 일어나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여 하나님이라 일컫는 모든 것과 경배받는 모든 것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스스로 하나님이라 할 것이니라. 이 예언은 세상의 혼란과 혼돈, 그리고 거짓된 희망을 가져올 적그리스도의 등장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멸망의 모습으로 오지 않고 평화, 번영, 그리고 화합의 약속을 가지고 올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그를 따를 것입니다. 성서학자들에 따르면 유프라테스강의 말라버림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징조이자 경고이며 우리가 큰 영적 갈등의 시대에 다가가고 있음을 나타내는 이정표입니다. 강이 사라지게 하는 바로 그 힘, 즉 전쟁, 경제 붕괴, 기후 변화, 그리고 정치적 불안정은 거대한 세계적 기만이 출현하는 길을 닦고 있습니다. 세계는 점점 더 분열되고 있습니다. 국가들은 충돌하고 가치관은 왜곡되고 진실은 점점 더 찾기 어려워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성경의 예언은 힘을 얻습니다. 한때 생명과 공급의 상징이었던 유프라테스 강은 이제 신성한 계획의 성취를 가리키는 계시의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 기록된 대로 강물이 말라 동방왕들의 길을 예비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아마겟돈으로 알려진 최후의 전쟁에 앞서 일어납니다. 고고학은 계속해서 도시, 사원, 유물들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훨씬 더 심오합니다. 세상은 선택을 앞두고 있습니다. 진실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환상에 빠질 것인지, 그리고 이 선택은 혼돈과 의심, 그리고 혼란 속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멸망의 모습으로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해결책을 가지고 올 것입니다. 매혹적인 말과 유혹적인 약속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그를 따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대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아무도 미혹하지 못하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경고는 분명합니다. 그 속임수는 교묘하고 매혹적이며 설득력이 있을 것입니다. 유프라테스 강이 마르는 것은 이 시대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가까웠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 또한 예수님의 재림 전에 배도의 시대, 즉 참된 믿음을 버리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에서 돌아서서 듣기는 좋지만 구원은 주지 못하는 교리에서 위안을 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적 혼란 속에서 적그리스도는 자신을 드러낼 공간을 찾을 것입니다. 그는 성전에 앉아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선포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그를 구원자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속임수에 대해 경고하는 바로 그 성경이 우리에게 경계하라고도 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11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흔들리지 않는 자들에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두려움, 의심, 세상의 유혹에 굴복하지 않는 자들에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강물이 사라지면 또 무엇이 드러날까요? 그리고 마침내 진실이 드러날 때 우리는 어떻게 직면할 준비를 할 수 있을까요? 답은 믿음 안에 있습니다. 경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 있습니다. 마지막 인이 떼일 때, 마지막 천사가 풀려날 때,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릴 때 더 이상 결정할 시간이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유프라테스 강이 계속 말라붙어 논리를 거스르는 폐허와 소리, 그리고 징조들이 드러나면서 더 큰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도 커집니다. 그것은 단순한 고고학이나 기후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부르심입니다.
강둑을 따라 울려 퍼지는 소리 없는 경고일 뿐만 아니라 주의 깊게 관찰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울려 퍼집니다. 성경은 이러한 현상을 예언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을 앞둔 이정표 중 하나로 제시했습니다. 혼란스러운 시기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한 지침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은 열 처녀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다섯 처녀는 기름을 등잔에 채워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나머지 다섯 처녀는 준비되지 않아 신랑이 도착했을 때 밖에 남겨졌습니다. 이 비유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경고입니다. 징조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즉흥적으로 대처할 시간이 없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영적인 준비는 지금 당장 이루어져야 합니다. 유프라테스 강의 말라붙음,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소리, 드러난 도시들, 그리고 현재 사건들과 일치하는 예언들은 우리 눈앞에서 완성되는 퍼즐 조각들과 같습니다. 그리고 각 조각은 앞으로 일어날 일뿐만 아니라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일도 보여줍니다. 영적인 싸움은 미래가 아니라 현재입니다. 그리고 전쟁터는 바로 인간의 마음입니다. 물이 빠져나가면서 드러난 말이라는 도시는 강력한 상징입니다. 그것은 잊혀진 것, 묻힌 것, 무시된 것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드러나면서 우리는 내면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진리를 물에 잠긴 채로 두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약속을 잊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예언을 두려움이나 방심 때문에 무시했습니까? 요한계시록 3장 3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는지, 어떻게 들었는지 기억하고 굳게 붙잡아 회개하라. 만일 너희가 깨어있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너희에게 이르리니 어느 시에 너희에게 이를지 너희가 알지 못하리라. 이 구절은 경계하라는 부르심입니다. 유프라테스 강이 마르는 것은 단순한 물리적 현상이 아닙니다. 영적인 거울입니다. 수원이 마르고 믿음이 약해지고 진리가 버려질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줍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항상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경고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평화는 상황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임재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임재는 주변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흔들리지 않기로 선택한 모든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유프라테스 강이 마르고 있습니다. 예언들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선택을 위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중립을 지킬 여지는 없습니다. 이제 깨어날 때입니다. 찾고 확고한 입장을 취할 때입니다. 마지막 인장이 열리고 마지막 천사가 풀려나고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릴 때, 그때는 결정하기엔 너무 늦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가올 일에 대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유프라테스 강은 거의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변해버렸습니다. 한때 제국을 지탱했던 강력한 흐름은 이제 말라붙고 갈라진 고요한 침상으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이 고요함은 공허하지 않습니다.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경고, 계시, 그리고 어쩌면 모든 것이 바뀌기 전 마지막 징조일지도 모릅니다. 수세기 동안 유프라테스 강은 생명의 상징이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비옥한 땅에 물을 대고 바빌론, 마리, 우르와 같은 도시들을 풍요롭게 했습니다. 창세기 15장 18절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을 때 약속의 땅의 경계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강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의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성장이 아닌 종말, 준비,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고고학적 발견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물에 잠겨있던 구조물들이 이제 햇빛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 무덤, 비문, 모든 돌이 잊혀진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이야기는 성경 예언과 일치하는 듯합니다. 놀라운 세부 묘사로 드러난 마리라는 도시는 앞으로 드러날 수 있는 수많은 사건 중 하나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유프라테스강 아래에는 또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그리고 왜 지금일까요? 요한계시록 9장 14대 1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큰 강 유프라테스에 결박된 네 천사를 풀어주어라. 이 해, 이 날, 이 달, 이 시를 위하여 예비된 네 천사가 풀려나서 사람의 3분의 1을 죽이려고 하더라. 이 예언은 성경에서 가장 어두운 예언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적인 멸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강이 말라가고 있다는 사실과 그 외에도 수많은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은 간과할 수 없습니다. 세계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전쟁은 격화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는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연은 분노로 반응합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동안 유프라테스 강은 폐허뿐만 아니라 무시무시할 정도로 정확하게 펼쳐지는 영적인 풍경도 드러냅니다. 거대한 속임수의 출현, 혼돈의 진전, 그리고 물의 고요함은 마치 마지막 시간을 알리는 예언의 시계와 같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 가운데에도 약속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경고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예수님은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면 나도 믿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상황과 무관한 이 평화는 굳건히 서기로 선택한 사람들을 지탱해줍니다. 모든 것이 잃어버린 것처럼 보일 때에도 준비된 자들에게는 빛이 여전히 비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프라테스 강이 마르는 것은 경계하라는 부름입니다. 준비하라는 부름입니다. 방심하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의 예언은 강이 말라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을 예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길은 단순히 물리적인 길이 아니라 영적인 길입니다. 빛과 어둠, 진실과 거짓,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대결로 가는 마지막 길을 상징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유프라테스 강이 마르는 날마다 우리가 결정해야 할 날이 하루씩 줄어듭니다. 정부나 지도자들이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각 사람에 의해, 각 마음에 의해 진실을 따를지 아니면 환상에 빠질지 결정하는 모든 영혼을 위해 만들어질 것입니다. 유프라테스 강이 말라붙으면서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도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당신 안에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언가가 이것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소명이며 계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기록된 것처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빛이 계속 당신을 비추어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믿음을 강화하며 다가올 일을 위해 당신의 마음을 준비시켜주기를 바랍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주목을 받지 않고 조용히 성취되고 있지만 인류의 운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잊혀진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대한 당신의 모든 믿음을 바꿀 수 있는 진실입니다. 그때까지 굳건히 서십시오. 기도에 힘쓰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과 가까이 지내십시오.